망경산 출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닥이 엄청 질어요. 한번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아니 진짜 요즘 운동을 거의 매일 했더니 체력이 늘었어요. 아직. 무슨 운동 하시는데요?
홈트 안 해요, 홈트?
저는 주짓수를 합니다.
집에서? 홈트.
한창 코로나 심할 때 홈트 하다가 체육관에 이제 가요.
아, 체육관 이제 좀 저기 완화가 됐구나.
네.
주짓수면은 약간 유도 비슷한 건가?
유도보다 좀 더 그라운드 기술이 많아요, 주짓수가.
관절 꺾고 이런 건가?
맞아요, 관절기. 근데 지금 저희 얼마나 왔죠?
지금 한 10분의 2 정도?
10분의 2요? 아, 저기가 시작이에요? 여태 시작 안 했어요? 정상 0.9. 야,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 첫 번째로 물을 먹고 있습니다. 죽을 것 같아요. 자, 얼마나 올라왔죠?
한 10분의 2 정도 올라왔어.
아까 10분의 2라고 했는데 아직도 10분의 2입니까?
10분의 2.5.
Oh my god. 전 큰일 났어요. 여기 근데 진짜 사람이 왜 이렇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많이 와요.
아, 진짜 코로나에 최적화된 산입니다, 여러분.
사람도 없고.
왜 사람들은 산을 타는 걸까요? 왜 다들 산에 올라오는 걸까요?
가르쳐 드릴까요?
저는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가르쳐드리면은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끝이 보이지 않나요?
덥다.
아, 더워. 아, 0.4.
있어요? 8시.
정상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 나는 누군가? 나는 왜 이곳에 있는가? 에이, 미끄러. <laughs> 어우, 막 심장이 막 아주 그냥 덜컹덜컹하네, 미끄러워서.
지나다가
물 한번 먹어야겠어요.
그래요.
다른 건 팔면 다 또 진짜 어우 그 영롱 근육이 난 못한다고 엄살 피웠네.
할 수 있다! 아니, 못타, 못타.
아, 속았다.
안 속았어요, 저. 저는 지금 생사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 한 20초만 가면 됩니다.
아, 진짜?
네, 다 왔습니다.
아싸. 아, 나 산 엄청 잘 타네. 아, 다 왔다.
아, 드디어 망경산 정상에 도착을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다 왔다.
여기가 햇빛이 너무 딱 이렇게 밥상도 있고 의자도 있고.
좋다. 망경산 도착! <laughs>
정상에 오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하산길부터는 또 제가 날아다니죠. 날다람쥐처럼 아주 빨리 내려갑니다. <laughs> 너무 빨라! 저는 살아났습니다. 올라갈 때와 다르게 아주 지금 너무 즐겁고 좋아요. 이제 내려가서 삼겹살을 먹으러 갈 거예요. 너무 미끄러워!
이거 건강한 등산길, 쓰레기는 집으로, 하산길은 안전하게 뛰지 않아요. 무릎이 아작납니다. 똥싼 사람처럼 걸어간다, 야.
아, 안 죽을라고.
<laughs> 구도를 보면 아시겠지만 줄을 잡고 겨우 내려가고 있어요. 어머! 괜찮으세요? 아이고. 이제 거의 막바지 내려왔습니다. 자, 우리 쏠쏠이는 인생의 낙이 뭐야?
없습니다.
없어요?
네, 그냥 살아가는 거죠.
맞아. 그냥 주어진 걸 살아가는 것도 엄청난 거야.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그래, 월급 따박따박 나오는 거 감사할 뿐이죠. 언니는요?
유튜브인 것 같아.
얼.
구독자 늘어나는 것도 재밌고 사람들이 내 영상에 재밌다고 댓글 달아주면 또 그것도 소소한 행복이야. 그런 기쁨이 있어. 짠! 등산로 입구 이제 끝났어요. 오늘의 저는 어느 정도인 것 같습니까? 등산 레벨.
아우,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설악산 데리고 다녀도.
아. 설악산.
응.
제가 어떻게 설악산을 가요?
아니, 설악산 데리고 다녀도 아무 무리 없이.
제가요?
응.
아, 맛있겠다! 화력이 장난 아니네, 진짜.
와, 갑오징어 올라갑니다.
갑오징어!
대박.
와.
저쪽으로 가요. 아, 한번 먹어보자.
여기다 밥도 볶아 먹으면 되겠다.
햇반 챙겨.
대박. 진짜 맛있다. 예산 골목길 양조장에서 만든
오.
골목길.
막걸리예요. 둘, 셋, 짠!
짠.
아, 이건 갑오징어! 이런 게 삶의 낙이지. 아까 너 삶의 낙이 없다 그랬지. 삶의 낙은 이런 거야. 알겠어?
등산해요.
고기, 파채, 김치, 냠.
아, 안 돼. 점점 이제 타고 있어.
응, 끝. 다 빼, 빼.
볶음밥 완성!
오야, 야, 하트 누가 만든 거야?
중화요리 맛이 나는 볶음밥. 맛있어요, 냠!
내가 파채 소스 때문에 약간 중화요리 그 맛이 나는 거야.